여러분들은 수학 공부를 하면서 미분이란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럼 도대체 미분이 뭐냐? 드디어 여기서 미분이란 용어가 나오기 시작해요. 자, 미분이라는 건 사실 별 대단한 개념은 아니고요. 우리가 방금 앞에서 뭘 배웠어요? 도함수라는 걸 배웠어요. 자, f'x 이걸 도함수라고 했죠? 원래 함수인 fx를 f'x로 이렇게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바꾸는 방법, 이 계산법을 미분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반대로 나중에 배우겠지만 f'x 도함수가 원래 함수로 돌아가는 것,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적분이라고 불러요. 자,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인 거야. 자, 그래서 미분법이란 건 별 대단한 게 아니라 도함수 f'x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물론 f'x를 만들기 위해서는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매번 그렇게 문제를 풀면 계산이 좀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소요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공식들이 있다는 거야. 자, 공식들이 몇 가지 있으니까 좀 기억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자, y는 x의 n제곱. 자, 이런 n차 다항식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얘를 미분해서 y'을 만들면 지수에 있는 n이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래서 n이 되고요. x하고 지수가 하나 줄어듭니다. n 곱하기 x의 n-1제곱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y는 3x의 4제곱 이런 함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자, 이걸 미분하면 y는 3하고 지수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4하고 지수가 하나 줄어든다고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12x의 세제곱이 된다. 이와 같이 푸는 것, 이런 게 첫 번째 미분하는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자, y는 ax. 자, 이런 1차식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요걸 미분하면은 1차항의 계수만 살아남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여기는 1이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미분하면 1이 앞으로 튀어나가고 지수가 하나 줄어드니까 정확히는 x의 0제곱이 되겠죠. 자, 우리는 앞에 지수함수 파트에서 지수 처음 배우면서 지수의 확장에서 지수가 0이면 항상 1이 된다고 배웠잖아. 그래서 a만 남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예를 들면 y는 2x였어. 자, 이걸 미분하면 y는 2가 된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세 번째, y는 어떤 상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이 상수를 미분하면 0이 나와요. 자, 왜? 자, 여기에는 뭐가 곱해져 있는 거랑 똑같아? x의 0제곱이 곱해져 있는 거랑 똑같죠. 그럼 앞으로 튀어나가면 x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0을 곱하는 거지. 무언가에 0을 곱하면 0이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래서 y는 3이라는 상수함수를 미분하면 0이 나온다. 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문제를 풀면 어지간하면 다 문제가 풀리니까 잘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함수 fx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 대하여, 자, f1은 0이고요. f'-1이 마이너스 7, f'2는 5랍니다. 자, 그러면 그랬을 때 a, b, c에 대해서 서로 곱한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이걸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배운 대로 하면 f'x는 계수가 앞으로 튀어나간다고 했으니까 2a 하고요. 지수가 하나 줄어드니까 1차로 줄어들겠네요. 1창 미분하면 계수만 살아남고 상수항 미분하면 사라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f'x는 2ax 플러스 b가 됩니다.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안 돼요. 미분 못 합니다. 앞에 방금 설명 들었던 걸 다시 한번 듣더라도 좀 하는 방법, 계산 방법이잖아요. 잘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앞에 설명을 다시 한번 들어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거 갖고 a, b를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봅시다. f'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인데요. 얘가 마이너스 7이랍니다. 자, 여기다 2를 대입하면 4a 플러스 b가 되고요. 얘는 5라네요. 서로 빼버리면 b가 소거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6a는 마이너스 12가 돼서 a 값은 2가 되고요. 2를 여기다 대입하면 8 플러스 b가 오니까 b는 마이너스 3이다 까지 계산이 됐네요. 자, 그러면 a와 b를 구한 걸 원래 식인 fx에다 다시 대입하면 fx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인데 f의 1이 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1 대입하면 2 마이너스 3 플러스 c가 0이겠네요. 따라서 c 값은 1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a, b, c 세 수를 곱한 값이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